은유야, 1000일을 축하해요. 은유 태어난 지 1000일이 됐네. 줘봐.
아, 예쁘게 앉아줄래요, 아줌마?
아빠 여기 붙이고.
뜨거워, 조심해.
아빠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줄게.
예쁘다, 은유야.
자, 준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은유 생일 축하합니다.
1000일 축하합니다. 은유 1000일 축하해. 고마워. 응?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두 개 남았잖아. <laughs> 오, 콜라 녹겠네.
됐다. 아빠 보고, 여기 아빠 보고.
여기 서봐. 여기서.
거기 서봐.
여기 예쁘게 서봐.
거기 앞에 서봐, 은유야. 빨리.
여기 서봐.